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엘피지 중고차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엘피지 중에서도 SUV 그리고 화물차 이런 차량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백만 원대부터 구매할 수 있는 엘피지 그리고 SUV, 예, 화물 차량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차량은 아홉 대 준비를 했고요. 최저가에 가성비 좋은 또 엘피지, 에스유브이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차량번호 확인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처음 소개시켜 드릴 차량 뉴카렌스 차량입니다. 엘피지 모델이고요. 모두 다 엘피지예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연식 이천십일 년 연식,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SUV 형태의 차량이다 보니까 짐을 싣기에도 좋고 사람을 태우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금액도 이백삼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핸들 모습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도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시트나 이런 부분들도 뭐 크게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엘피지 모델이고요. 접이식 미러에 후방 센서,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단순 교환이 있고 뒤엔다 판금, 네, 무사고는 아니에요. 뒤엔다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교환과 판금 거의 외판급 위주에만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올란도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흰색이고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이에요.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네, 이십만 킬로미터 조금 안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피지임에도 불구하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열선 시트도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실내 버튼류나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 후방 센서랑 블랙박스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올란도 차량 또 있습니다. 올란도 엘피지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엘피지 모델입니다. 가격은 오백구십만 원이에요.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시트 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버튼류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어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All New 카렌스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네, 이천십사 년형이니까 네, 이 차량 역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지금 보시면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이고요. 외관 모습도 굉장히 세련돼졌고 또 현대 기아의 기아 차량이기 때문에 정비성도 굉장히 좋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지금 핸들 보시면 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감응식 핸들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 시트도 굉장히 네, 상태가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버튼류도 네, 상태 괜찮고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브이디씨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네, 올란도 차량이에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이 이천십칠 년형이에요. 연식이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는 주행거리 좀 많이 탔어요. 하지만 연식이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가격은 육백오십만 원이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네, 장거리를 쭉쭉 탔던 차량들이 네, 금액에 비해서 그리고 또 연식이 굉장히 높음에, 높은 거에 비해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상태가 굉장히 괜찮은 차량들이 많아요. 물론 나는 주행거리 짧은 게 무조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네, 그런 차량들 맞춰서 구매를 하시지만 이런 부분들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네, 십칠 년식 SUV LPG 네, 비교해 보시면은 이 금액대 구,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봤을 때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시트도 지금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상태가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미러, 그리고 오토 라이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스마트키 있고 열선 시트 네, 앞에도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이어서 All New 카렌스 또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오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검정색 All New 카렌스 가격은 칠백사십구만 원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십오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어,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시트도 상태가 네, 굉장히 양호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오토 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스마트키에 네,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 차량 보시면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더 뉴 봉고 차량이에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매뉴얼 수동 모델입니다. 보시면 네, 거의 신차급이죠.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도 안 탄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신차급이고 엘피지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가격은 천삼백삼십만 원이에요. 네, 보시면 일단 주행거리는 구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요. 적재함 쪽도 깔끔하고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동조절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다 되어 있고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 네, 수동 모델이에요. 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네, 더뉴 큐엠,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이십 년형이니까 연식 대비했을 때는 주행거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주행거리 좀 뛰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 년에 네, 이 정도 스펙의 가격이 천삼백오십만 원 에스유브이인데, 그리고 또 엘피지는 그 차량 자체가 거의 없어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네, 상당히 양호하고 시트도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 쪽도 네, 상태 양호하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실내 모습들 네, 블랙박스 그리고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같아요. 더뉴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 차량 굉장히 팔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그럼 보시면 십구 년도부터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사 년 됐죠. 이만 킬로미터씩 탔다 라고 저희가 정상 주행거리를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한 팔만 킬로미터 정도 타면 적당한 주행거리인데 팔만 팔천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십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안 탔고 가격 천만 원 중반대 천사백육십만 원이에요. 외관 모습 네, 상당히 가성비가 있고요. 또 엘피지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시트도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어요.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휀다 하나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 중반대까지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 엘피지 차량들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제가 설명하는 이런 차량들 관심 있으신 분 오셔서 한번 차량도 주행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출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뭐, 뭐 저한테 오지 않더라도 내 집에서 가까우신데 가시더라도 아, 이런 차량들 금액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구나, 이런 거 먼저 정확하게 파악하시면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영상 뭐 여러 번 보셔도 전혀 뭐 돈 나가거나 이런 부분 없으니까 영상 꼭 잘 챙겨 보시고 공부해 보시고 구-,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